마지막 연사입니다. 서북청년단 구국결사대장 정함철 선생님은 강원도 원주에서 왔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세요. 젊은 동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창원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대구와 그 타 지역에서 많이 오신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네, 서북청년단 구국결사대장 정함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앞에 제가 그 예비역 대령님께서 그리고 방금 앞에 연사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잘못 전달된 사항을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이거 문제 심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난 탄기국과 국조본에 전경련에서 아까 70억을 지원했다는데 그건 사실이 전혀 아닙니다. 그거는 불순한 세력들이 우리 탄기국 집행부를 모략할 목적으로 거짓말로 선동했던 내용들을 어디서 들으셔서 잘 실수로 얘기하셨는데 아까 제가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십시일반 5만원, 10만원, 많게는 100만원 그렇게까지 모든 우리 애국 국민들이 참여해가지고 우리 65억인가요? 그 정도의 자금이 모여서 태극기 집회 이어져 갔던 겁니다. 절대 잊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요. 한번 구호 한번 외치고 제가 꼭 전달할 말씀 좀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전혀 잘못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분 스스로가 인정하셨잖아요. 그분 스스로 국민 앞에 용서를 구했잖아요. 스스로 임기를 단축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사실 임기 단축할 사안도 아니었고 박근혜 대통령 국민 앞에 사죄할 사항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분을 지지했던 우리 애국 국민들 그리고 그분의 선한 양심에 기초로 해서 국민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도 저 악마 같은 간첩 문재인 정권 저놈들 어떤 짓을 했습니까? 저놈 박근혜 대통령을 지금까지 옥에 구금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함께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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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정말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저는 문재인 저자를 절대 대통령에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되려 저는 간첩 문재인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저를 잡아가라면 잡아가라고 하십시오. 법정에서 그자가 간첩인 것은 얼마든지 증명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이 철저히 쏟고 있고 저들 더러운 위선 앞에 쏟고 있는 이 현실들을 제가 기꺼이 그들에게 목숨을 내어놓고서라도 진실을 알릴 것입니다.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 이 간첩 문재인 정권에서 구속을 당하고 옥에 가둬지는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즐깁시다. 들어가서 이 땅의 가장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바로 세웁시다.
간첩 문재인 정권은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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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제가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제가 서게 됐습니다. 어제 아마 다들 소식을 통해서 들으셨을 겁니다. 지난 3.10 항쟁, 우리 태극기 민심이 정말 절정에 이르렀을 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는 그 순간, 파면당하는 그 순간, 그 자리에서 우리 애국 동지님 네 분께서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문재인 지금 정권을 탈취한 저들을 정말 추종하고 있는 일부 불순한 경찰 세력들이 그들의 잘못된 초기 대응으로 인해서 네 분의 소중한 목숨이 잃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날의 슬픔을 잊지 않고 있죠. 그 자리에 여기 계셨던 분들, 바로 저 또한 제가 함께 모시고 갔던, 원주에서 모시고 갔던 우리 동지 중에서 어느 누가 그 희생자가 되지 않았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됐는데 보십시오. 우리가 그날 폭력 도구 하나라도 가져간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사전에 폭력 시위를 곧 모의한 적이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평화 집회를 준수했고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고 그분을 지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고 여겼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저 종북 세력들이 자행하고 있는 경찰 향해 온갖 폭력, 폭행, 무자비한 그런 행위를 우리 일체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3월 10일 그 당일날 경찰 버스에서 그 수많은 폭력 도구들, 쇠파이프들의 도구가 제공됐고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정효섭인가요? 그 사람이 스스로 진술한 내용을 보더라도 태극기 집회에 두 번, 세 번 정도밖에 참석 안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자가 누구의 사주를 받았는지 버스에 문이 열려있는 버스에 올라가서 그 버스를 운행해서 앞에 차단막을 들이박았고 그로 인해서 폭력 시위는 절정에 이르게 됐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자가 우리 태극기 민심이 아니라 저 종북 세력들이 사주한 세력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한두 사람 때문에 우리의 정말 평화 집회를 지키고자 그렇게 노력했던 우리 집행부가 현재 구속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어제 형사 21부 조의연 부장판사입니다. 저는 그 사람을 믿었습니다. 제가 법정 증언할 때도 분명히 그 사람이는 정말 정의를 바로 세울 거라 믿었는데 어제 판결 내용을 보니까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언들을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경찰들이 폭력 도구를 제기했던 사실, 그리고 우리 집행부가 단 한 번도 그 이전 집회를 통해서도 폭력 집회를 사주한 적이 없다는 사실들, 이런 것들 전혀 고려하지 않고 마지막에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어느 사이트에서 올라온 겁니까? 이게 지금 사이트가 있잖아요. 올라온 사이트가. 유튜브. 그냥 무조건 올라온 게 아니에요. 아, 매월당. 아,
징역 2년 실형을 때리면서 그 증거로 태극기봉, 삐죽 같은 태극기봉하고 4개인가요? 그걸 압수물로 몰수한다라고 그런 미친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저는 어제 그 판결을 지켜보면서 제 마음속에 결심을 다졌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도 많은 여러 가지 건으로 재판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언론노조와 싸우고 민노총과 싸우고 전공노와 싸우면서 그들과 재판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법관 판사가 만약에 그릇된 판결을 한다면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겁니다. 대한민국 판사라면은, 법원이라면은 법치주의의 최후에 부르고 모든 국민들이 존중받아야 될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들은 정의를 목숨같이 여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불의에 타협하고 저 간첩 문재인 정권의 사주를 받아 이 대한민국을 망국의 길로 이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대상 그들 앞에, 그 더러운 위선자들 앞에서 우리가 존중의 모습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까? 저는 분명히 그렇게 할 것입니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태극기애국 동지 여러분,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2개월 동안 사실 태극기 집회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3.10 탄핵 인용 이후에 갈기갈기 찢겨진 우리 애국 동지들이 분열된 그 마음들이 다시 하나로 뭉치게 하기 위해서, 그때 온 열정을 다하기 위해서 참고 참았습니다. 정말 우리가 향해야 될 적이 누굽니까? 저 간첩 문재인 정권, 이 땅을 망국으로 치닫게 하고 있는 저 종북 세력들 아닙니까? 우리가 분노를 표출해야 될 자들은 바로 저들이지 우리 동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진정한 동지가 무엇입니까? 누구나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설령 잘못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내가 보태주면 되지 않습니까? 그게 진정 동지의 자세가 아닙니까? 서로 허물을 헐뜯고 물어뜯고 하는 자들은 결코 우리의 태극기 민심의 중심에 서서는 안 됩니다. 여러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중심을 잡아주십시오. 당으로 흩어졌던 마음들 이제 우리가 다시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간담을 서늘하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저 거짓과 불의한 세력들이 그들의 승리하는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자랑스러운 조국을 물려줄 수 있겠냔 말입니다. 정말 목숨 걸고 저 더러운 거짓의 위선자들을 맞서서 끝까지 싸웁시다. 그리고 동지를 향한 힐난의 목소리들은 정말 두려워하십시오. 정말 정말 더 이상 그러지 마시고 우리의 동지를 향해서 정말 포옹의 자세로 다 하나로 뭉쳐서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가는 그런 동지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끝으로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전국에 계신 애국동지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맞서 싸우고 있는 적이 누군지를 분명히 직시해야 됩니다. 저들은 악의 근원이고 거짓의 수괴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거짓의 수괴와 맞서 싸우면서 우리가 어설픈 거짓으로 그들을 이길 수 있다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그들을 미워하고 증오하는 마음으로 저 악의 근원을 이길 수 있다 생각하십니까? 절대 못 이깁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우리는 조롱만 당하고 놀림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길은 오로지 진실과 정의로 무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젊은 친구들 돌아보십시오. 많은 젊은이들이 저 간첩 문재인 정권에 기망당해서 태극기 민심을 조롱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그리고 많은 어르신 여러분, 그들을 미워하거나 탓하지 마십시오. 그 책임이 바로 우리 기성세대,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것부터 우리가 자각을 해야만이 그들을 돌이키게 할 수 있고 이 나라 어두움 암흑에 빠진 대한민국을 다시 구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정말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의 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저 간첩 문재인 정권에 추종하고 있는 것은 딴 거 아닙니다. 이 왜곡된 역사, 제가 서북청년단 구결사대장으로 서북청에 재건을 했는데요. 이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근현대사가 심각하게 왜곡되어 왔고 지금까지 보수적인 시각과 진보적인 시각이 너무나 대립되다 보니까 그게 두려워서 아이들에게 정규과정의 교육을 안 시켰습니다. 그러던 사이에 전교조 세력들이 불순한 가치관과 그릇된 대한민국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나라라고 그런 거짓된 교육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심어준 게 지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역사학자들에게 그리고 교육 관계자들에게 분명히 엄중하게 요구합니다. 대한민국 근현대사 반드시 우리의 정규 과정에서 중요한 비중을 두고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다만 보수적인 시각과 진보적인 시각을 함께 가르치십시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그 판단은 우리 아이들 스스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이제 지금 벌써 6개월 넘게 지금 차디찬 감옥에서 우리 구금을 당하고 있는 우리 태극기 지도부들이 있습니다. 두 명의 지도부가 있습니다. 사실 어제의 그 판결은 그 두 분에 대한 판결이 아닙니다. 우리 태극기 민심 전부에 대해서 징역 2년 실형을 때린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조희연 부장판사, 역사에 그 이름을 남길 겁니다. 어떻게 그 더러운 위선으로 진실을 외면하고 경찰이 우리가 평화 집회를 그렇게 사수하고자 했는데 경찰에 의해서 폭력 집회로 우리가 그들에게 놀아났는데 그런 사실을 제가 법정 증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런 사실을 외면할 수 있단 말입니까? 어제 구속된 그들 절대 잊지 말아 주십시오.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더 이상 우리 서로에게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이제는 정말 정말 지금까지 태극기 집회에서 단 한 번이라도 무대에 서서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 말씀을 전했던 분들이 있다면 모두가 그 책임이 있습니다. 이 분열의 책임이 있습니다. 이제 다시 우리가 하나로 뭉칠 수 있도록 모두가 한자리에 모이도록 우리 태극기 애국 동지 여러분들이, 국민 여러분들이 독려해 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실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행진 준비해 주세요.